반갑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비교적 소액에 나온 임야 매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유주께서 약 팔 년 전에 구입한 금액에서 거의 그대로 내어놓은 임야입니다. 소재지는 경상남도 고성군 삼산면 장치리입니다. 고성군청에서는 차로 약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한 열 가구가 채 안되는 마을의 바로 뒷산입니다. 영상에 나오는 빨간 선으로 표시한 부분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임야입니다. 임야의 면적은 약 천팔백삼십 평입니다. 천팔백삼십 평. 보시면은 지적도상은 길이 없는 맹지입니다. 현장까지 차량 진입은 힘들고 걸어서 들어가야 됩니다. 용도지역은 농림지역하고 자연환경보전지역이 섞여 있습니다. 임야의 전체적인 경사도는 한 이십에서 이십오 도 정도입니다. 그리고 나무는 소나무가 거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고 십오 퍼센트 정도는 잡목인데 벌채는 가능한 지역입니다. 방향은 정남향에 가까운 남동향입니다. 각종 임산물을 재배하는 용도로 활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 본 임야 주변으로 묘들이 많습니다. 묘들도 많고 방향도 남향으로 좋기 때문에 가족 묘터로 활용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전체 매매 금액은 이천이백만 원입니다. 이천이백만 원. 팔 년 전에 이천만 원에 구입을 하셨는데 거기다가 뭐 취득세하고 이래저래 부대 비용을 하면 거의 원가에 매매를 하는 겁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